어우, 쉬어야 되나? 아유. 엄청 엉켰네. 화장실만 들어가면 못 나오네. 하하이. 과연 탈출할 것인가? 안 되겠네. 아, 정통 로마식 포카치아 피자 전문점이래. 어, 지금 보니까 약간 토마토 파티구나.
그러게?
사진은 약간 어, 욕구가 식욕 감퇴 느낌이어가지고.
좀 약간 목욕했거든.
어.
가운데는 저희 유유안의 시그니처 바베큐 차슈인데 삼겹살 부위로 만들어서 굉장히 부드러운 식감 즐기실 수 있어요. 딤섬 같은 경우는 한 번 쪄낸 다음에 밑부분은 또 바삭하게 웍에서 구워낸 딤섬입니다.
어, 쓱 먹었더니 더 덥다. 어, 난 또 써있어?
두반장, 나도 두반장 조금 넣어볼래.
아, 이렇게도 먹어보고.
아니 이게 예, 이게 예쁘네. 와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이거는 저희 마지막에 입가심 하실 수 있게 안쪽에 생강 절임이 들어있는.
강아지용 칫솔까지. 옥순이 줘야겠다. 요거는 여행용. 아니, 치약 없이 쓸 수 있어서 너무 편하겠는데? 음, 컬러가 진짜 예쁘네. 아, 처음 운- 친구가 <laughs> 운전해주는 차에 타보는 <laughs> 목숨 걸고.
어, 목숨 걸고 이제 가야 돼요. 예.
네.
근데 진짜
해장국 같아서 맛있어.
오랜만에 오니까 너무 맛있는데 이거?
음. 과연 물건이 있을 것인지. 어, 세일도 하는데?
아, 아까 그 에르메스 색깔이 제일 최강이었는데 조합이.
거의 가격 차이 십 배니까 그거 감안하고 신어보세요.
어. 아, 이걸 이거 두 개 제일 많이 신어.
아, 난 이게, 난 이게 차라리 내 삼바가.
아. 자, 근데 일단 느낌만 먼저 보자. 어때?
어, 괜찮은데?
어, 그니까 야, 그리고 되게 가벼워.
아.
오늘은 오, 마들렌.
별건 아니에요. 자, 내려갑니다.
와우.
뭘 좋아할지 몰라서 두 개 다 사버렸어요.
미쳤다. 와, 이거 무슨, 이거 뭐야, 이거 케이스.
음, 케이스가 있어.
대박이다.
색깔 봐봐. 마음에 들어요? 아, 그냥 쓰시게?
아, 그럼요. 음.
오, 좋아?
무슨 벨벳 같아.
너 손등에 한번 테스트해봐. 아, 자석이야?
이런 디테일, 와우.
어때?
아니, 근데 이 입술에 닿는 느낌이,
어, 좋다 그러더라고.
응?
좋다 그러더라고.
어, 같이 이제, 어.
잘 쓰시고요. 다음 거.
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라는 거구나.
또 여기는 이제 이 한정으로 요걸 준대.
이게, 오!
어, 립오일, 어, 이거 한정으로 준대.
이것도 케이스가 있어? 우와. 아, 모시고, 모시고 다녀야 될 것 같아.
그것도 한번, 네.
파우치 따위에 넣으면 안 될 것 같아.
뜯어보셔요? 예.
네. 아, 이거 완전 딱 내가 진짜 좋아하는 색이다.
너가 되게 좋아하는 색이잖아. 어, 너 근데 지금 발색도 되게 예쁘다.
아, 그래?
살짝 입술만 네, 나오게 지금.
응.
어머. 와. 이거 진짜 좋다던데?
음. 아니, 끈적임이 전혀 불쾌하지가 않아.
<laughs> 침, 침 삼키고 얘기하시고요. 네.
아니, 아니,
<laughs> 어때, 어때?
아니,
<laughs> 아니, 아니 하지 마시고요.
너무 입술이 약간 벨벳이 된 기분이라 해야 되나?
네. 아, 진짜? 두 개 조합이 좋아?
아니, 그리고 원래 이런 글로시한 게 되게 끈적임이 불쾌하거든?
응. 어, 어, 어.
보통 이 머리카락 다 달라붙을 것 같고 막 달라붙을 그런 느낌인데 이거는 너무 경쾌하게 이 글로시함을 주는 느낌인 거야.
응, 응. 잠깐 손에도 조금만 발라줘. 아이고, 너무 소량 아니에요? <laughs> 이거 어디다 붙여요, 이거 갖다가.
아니, 이게 아니라 이게 지금 새 거여서 잘 저기 안, 근데 되게 고급지게 광이 나.
네네네네. 아, 네네네. 우와. 어머, 어머, 너무 예쁘다. 어, 나도 발라봐야겠다.
아니, 그리고 지금 이 두 개 조합은 립밤도 안 발라도 돼.
응.
너무 촉촉하게 딱 해줘.
야, 이거 냄새가 왜 이렇게 좋아?
와, 그니까 이거 냄새가 너무 좋다. 고급진 향이야. 먹고 싶을 정도다 진짜.
무슨 냄새야, 이게?
음,
음. 아우, 잘 쓰세요.
감동이다 정말.
생일 축하합니다.
이거는 세 팀이니까 이거는 두 팀 저거 하니까.
응? 응.
이게 더 맛있을 것 같은데?
근데 이제 가격이 약간 약간 오묘한 핑크빛 살짝 도는 광택감 있는 소재인데 엄청 얇아서 봄에 입기도 좋을 것 같고, 여기 밑에 스트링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좀 조여줬어요. 이렇게 스트링 하니까 훨씬 나은 것 같아요. 이건 이제 사십 사이즈 딱 하나 남은 거 구매했습니다.